아, 그러면 고객님 정체가 뭐예요?
크진 않은데 한 300평 정도.
얘네는 그 접지력이 침적으로 되게
눈이 참 많이 옵니다. 작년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캠핑장도 이제 23,000평이니까 너무 넓은 거죠. 너무 힘들어서 올해는 무조건 있어야겠다 해가지고 그 삽날 교환 방식이 너무 간편하더라고요. 이 삽날이 이렇게 위로 들리면서 제가 이제 예, 맞습니다.
만세 버전이 되죠.
그래서 턱을 넘을 수 있다는 거.
네.
안녕하십니까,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코리아 공식센터 주식회사 지지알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배송을 갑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스날러 at5 모델입니다. 검은색의 야광색 모델이고요. 이게 스날러 at5나 at6나 보시면 얼핏 얼핏 보시면 차이가 없어 보여요. 이렇게 보이시면. 근데 실질적으로 사실은 AT6가 조금 더 큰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상생활이나 편하게 운영하시고 험로 안 다니시고 그러실 거면은 AT5도 충분하고, 나는 험로도 다닐 거고 좀 다이나믹하게 운영하고 그러고 싶다 하시면 AT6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 납품하는 곳은요, 캠핑장에 납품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은 여름이니까 뭐 눈삽이나 이런 거를 필요하시지 않지만 겨울에 제설용으로도 쓰시고 기타 등등의 이유로 쓰시기 위해서 AT5 모델을 구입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죠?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스날러 시리즈들 뿐만 아니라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전 모델은 IoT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고 최첨단 안전기능이 추가되어 있고, 항상 항상 매번 매번 말하지만 차동장치가 앞뒤로 적용되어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 ATV 구입은 어느 모델이든 하실 수 있지만 안전을 고려하고 구입하신다면 여러분들 선택지는 하나입니다. 세그웨이 파워스포츠죠. 세그웨이 구입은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공식센터 주식회사 지지알에서 언제든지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시죠. 지금 보시다시피 스날러 at5 모델을 캠핑장에 왔습니다. 저기 이 캠핑장이요, 규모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 오면서요, 뭘 느꼈냐면요, 아, 여기 눈 한번 오면은 여름형 힘들겠구나, 이 생각 확 들었습니다. 다 이거 사람 손으로 치우려면요, 아침 눈이 예를 적설량 한 5cm만 온다 그러면 아침 새벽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치워도 아마 안 될 것 같이 보여요. 하지만 스날러 AT5에 눈 삽다면요, 제가 보면 요 정도 규모면 1시간 내로 끝납니다. 한 사람이. 업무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또한 캠핑장에서 캠핑을 하시는 분, 장박하시는 분, 혹은 여기 종사하시는 분들도 운송수단으로 쓸 수 있고, 또한 액티비티로 재밌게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캠핑은 단순히 캠핑에서 머무르는 걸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캠핑의 고수가 되면 될수록 캠핑에 가서 무언가 하시려고 하죠. 그 중에 하나가 레저 활동인데, 레저 활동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직접적인 아주 어마어마한 장비를 사서 하는 뭐 수상 레저들도 있고, 보시다시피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있고, 보시다시피 ATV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조작 방법이 간단하고 거기에다가 면허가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얘기 뭐예요? 엄마도 운영할 수 있고 아들도 운영할 수 있고 딸도 운영할 수 있고 심지어 동네 옆집 순이 철수 민수까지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불법이 아니거든요. 간단한 안전교육과 항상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이기 때문에 예, 안전장구 착용하시고 운영하시면요, 몇 가지 안전수칙만 지키시면 충분히 재밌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인도하면서 도대체 왜 스날러 at5 구입하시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차곡차곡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차량부터 한번 내려볼게요. 이 스날러 이 at5 구입하시게 된 계기가 어떤 것 때문에 구입하시게 됐나요?
제가 사실은 지금 살고 있는 지방이 가평인데 눈이 참 많이 옵니다.
네네.
작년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이제 캠핑장 관리도 해주고 있는데 캠핑장도 이제 23,000평이니까 너무 넓은 거죠.
아,
진입로만 쓸어도 하루에 10시간 쓸어도 다 못 쓰는 거. 너무 힘들어서 올해는 무조건 있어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고민하다가 그 삼날 교환 방식이 너무 간편하더라고요.
맞아요.
다른 것들은 이제 윈치로 띄워가지고 이거를 저기, 예, 근데 요거는 이제 단순하게 예, 조인트 핀만 두 개 탈거해주면 되니까 그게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 삼날이 이렇게 위로 들리면서 제가 이제, 예, 맞습니다.
네. 밑에서, 네. 아, 전면에서 핀만, 네. 만세 버전이 되죠.
그래서 턱을 넘을 수 있다는 거.
네. 맞아요.
예, 삼날을 가지고 있어도 턱을 넘을 수 있다는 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아, 제대로 <laughs> 제대로 구매하셨네.
<laughs> 아니, 사장님 나온 유튜브 많이 보고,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뭐 다른 게 아니라 진짜 여기는 제가 봐도 정말 이 장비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진짜 제설 쉽게 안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눈삽을 장착하셔가지고 막 실질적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아, 내가 정말 <laughs> 예, 신세계를 보는구나 이 생각 하실 겁니다.
너무 막, 네, 놀라울 것 같아요. 이 시대는 장비 싸움인 것 같습니다.
아유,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지금 보시면 그 외에도 여기는 업무적으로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고객이 컴플레인이나 민원이 들어왔을 때에도 빨리 대응해주러 왔다 갔다 할 때도 그렇고.
지금 쓰는 것들이 전기 제품인데 이게 힘이 딸리다 보니까 조금 이제 난해한 것 같아요.
네, 겨울에는 또 전비가 훅 떨어지죠.
네. 그냥 가다가도 방전이 돼요.
아, 네네네.
그거는 진짜 심각한 정도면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가다가 서버리면, 사실 저 언덕길에 서버리면 다른 차량이 못 지나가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전기 제품은 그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즉시 견인 조치도 안 되고 바퀴가 잠겨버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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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방전되는 순간 바퀴가 잠겨요.
네, 잠겨 어부바에서 뛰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장치가 없어요.
아, 제가 한번 사용 방법 설명드릴게요.
네, 네.
무게가 이렇게 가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얘네는 그 접지력이 심적으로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코너가 좀 세도 제가 이제 조절을 잘 못하는 초보다 보니까 탁 돌리면은 이쪽이 확 약간 들리는 그거를 차동 장치가 잡아준 거.
트레일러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보통 작업 트레일러는 이렇게 바퀴가 거의 대부분 없어요. 근데 얘는 이거를 접었다 폈다가 할 수가 있어요.
농장 안에서. 네.
엄청 편해 하세요. 그러니까 저번에 배송 가신 분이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사람이 나르는 거랑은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네, 그 하루 온종일 할 걸 30분 안에 다 끝난다고 그랬어요. 비료 줄 때. 특히 여기 딱 싣고 그대로 가가지고 그냥 착착착 뿌리면 끝난다고.
비료가 정말 안 좋은 게 한번 들고 나면 이 온몸에 그 냄새가 다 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나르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 되게 그러니까 나중에 고생 많이 해요. 씻어도 냄새가 배어 있고.
간단하게 일단 설명드릴게요. 이 트레일러는 보시면 지금 보면은 이 견인 커플러가 별도로 떨어져 있잖아요. 이게 이유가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떨어져 있냐면요, 평상시 견인이 필요 없을 때 이렇게 구루마로 쓰기 위한 거예요. 여기 이 레바 보이시죠? 레바를 제키면 이렇게 덤프 기능이 돼요. 덤프 기능이. 평상시 구루마로 이렇게 밀고 다닐 때 이렇게 쓰시고, 내가 견인해야겠다 하실 때는 바퀴를, 요 핀을 빼면은 요 바퀴가 요렇게 빠져서 나옵니다. 이렇게 빠져서 나오면 여기다가 요 다시 핀을 결합하시고, 여기 나중에 여기를 결속을 시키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결속을 시키셔서 이렇게 이제 운행을 하실 수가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핀을 이렇게 결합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구루마로 쓰시다가 나중에 뭐 필요하실 땐 견인 모드로 바꾸면 돼요. 아, 그러면 고객님 정체가 뭐예요? 아, 그러면 고객님은 직업이 몇 개십니까?
<laughs> 다목적으로.
자, 네. <laughs> 첫 번째, 제가 얼핏 듣기로는 푸드트럭도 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지금 캠핑장에 주말에 관리하는 그런 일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농사도 지시고, 또 다른 것도 있으신가요?
네. 네. 예. 주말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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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건 이제 뭐 <laughs> 변변치 않지만 예, 하나 조그만하게.
네. 또 다른 판매하시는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예.
굉장히 열심히, 예, 사는 분이세요. 혹시 결혼하셨어요?
결혼하지 못했어요.
전국에 계신 아가씨분들, 예, 여기 노다지 하나 있습니다. 네, 빨리 <laughs> 캐가십시오. 사실은 요즘에 연세 있으신 분들이 나라에서 젊은이들 돈을 막 주니까 젊은이들이 일을 안 해, 입을 달고 그런 말씀을 많이들 하세요. 사실은 고객님처럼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꽤 많고, 저는 이런 일을 하는 게 좀 뿌듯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렇게 배송하거나 판매한 제품이 누군가한테 즐거움이 되고 뭐 희망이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이렇게 좀 가슴이 저도 이렇게 좀 배송을 가거나 판매할 때 좀 뿌듯한 게 있거든요. 지금까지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스날러 at5 모델의 블랙의 형광, 아주 <laughs> 핫한 인기의 모델이죠. 예, 인수를 해드렸습니다. 예, 고객님한테도 항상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역시 가슴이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고객님이 즐거워하는 모습에 저 또한 기분이 좋아지고, 물론 돈 받고 판매한 거지만 전달드릴 수 있는 것 자체에 대해서 제 일이 굉장히 행복하고 기쁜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서비스할 일이 생기면 당연히 서비스 해드려야죠. 그것 또한 고객과의 또 만남이기 때문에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세그웨이 파워스포츠는요, 항상 안전을 기반으로 두고 있는 ATV, UTV, SSV 전문 판매사입니다. 유럽과 미국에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또한 대한민국에서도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는 top class ATV입니다. 여러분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안전을 항상 주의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활력이 되시길 간곡히 바라고, 자, 어려운 경기 힘내시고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코리아 공식센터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